필승 공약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30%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80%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30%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DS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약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6월 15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3거래일 만에 15배에서 20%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20만원 혹은 30만원 혹은 이렇게 15%, 20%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조정을 많이 받았다 싶었을 때가 대부분 한 마이너스 50% 정도까지입니다. 마이너스 50% 정도까지는 조정을 맞아야지 조금 제대로 된 조정이 나왔다. 그런 구간이 아마도 이 정도까지였겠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주식보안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위해서 제가 좋은 종목을 뽑아왔습니다. 바로 한미글로벌이라는 종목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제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제가 설명해드리는 저의 관점이나 더 좋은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위쪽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꼭 연락을 주시길 바랍니다. 여기에서 설명해드리지 못하는 더 자세한 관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우리 최근에 굉장히 핫한 레이크 머티리얼즈라는 종목을 먼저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신고가 라인이죠. 7,500원 정도를 돌파하는 이 돌파봉 순간부터 계속 이제 상승 랠리를 이어갔는데요. 그렇죠? 여기 보시면 신고가 뚫은 이후에 뚫어가지고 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깊숙이 조정 오지도 않고 그냥 유리한 구간이고 뭐 이슈도 있겠다 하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10,000원 터치로 가죠. 제가 10,000원은 항상 누차 말씀드리지만 무슨 라인이죠? 강력한 round figure입니다. Round figure들 중에서도 거의 대장급이에요. 10,000원이라는 라인은. 아시겠죠? 거기를 터치하고 몇 번, 두 번 터치한 다음에 시도를 하다가 돌파하지 못하고 살짝 기간 조정, 가격 조정보다는 기간 조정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 왜냐면은 가격 조정이 생각보다 많이 일어나지 않았으니까요. 기간 조정 이후에 20일 이평선이 이렇게 딱 맞물리는 자리에서 기가 막히게 또 돌파봉이 나옵니다. 어떻게? 강력한 거래 대금을 동반을 해서요. 그 이후에는 뭐 상승 랠리죠. 그냥 오버슈팅이 그냥 시원시원하게 나오죠. 보시면 알겠지만 장대 양봉의 길이가 다르잖아요. 그렇죠? 길이가 이렇게 다릅니다. 돌파봉 이후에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장대 음봉 나오고 나서 여기를 이탈을 하나 싶었더니 20일 이평선을 다시 맞고 반등을 합니다. 그리고 쌍봉을 맞고 다시 내려올 때는 진짜 여기를 좀 이탈을 하는가 싶더니 전 저점 라인인 12,000원을 다시 지지를 하면서 기가 막히게 또 오릅니다. 돌파시켜버렸죠. 그래서 최근에는 완전 신고가 라인 중에서 신고가 라인을 지금 달리고 있는 아주 주가가 높은 레이크 머티리얼즈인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한 10% 가까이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마이너스 7% 정도로 살짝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지금 이게 조정봉일 수도 있고요. 내일은 또 이 음봉을 다 잡아먹는 양봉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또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자리가 자리인 만큼 조금 이런 우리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평선들 맞고 올랐던 부분이 보이죠, 여러분들. 그랬던 것처럼 여기 10일 이평선이나 20일 이평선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이렇게 맞물리는 조정이 오는 그런 자리, 가격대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오지 않을까, 적어도 그런 가격대까지는 한번 주가가 이렇게 눌림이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종목을 홀딩을 하고 계신 분들은 제 관점에서는 오늘 팔아도 괜찮고 이미 수익이 이만큼 났잖아요. 그렇죠? 오늘 산 거 아니잖아요. 여기. 오늘 산 거 이거 버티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아니에요. <laughs> 아시겠죠? 자, 여기서 들고 계신 분들은 오늘 같은 경우에 그냥 좀 추세가 죽은 것 같으니까 단기적으로 매도를 하셔도 괜찮고, 아니면 이렇게 좀 눌렸을 때 추가 매수를 해서 불타기라고 하죠. 여기서 샀는데 여기서 한 번 더 사면 이게 불타기인 거죠. 평균 단가가 이만큼 높아지니까요. 이런 게 바로 불타기입니다. 불타기를 하셔도 괜찮고, 이런 가격까지 내려온다고 하면은 그런 가격에서 신규 진입을 한번 해봐도 괜찮고요. 강한 종목인 만큼 한 번에 그냥 죽을 것 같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런 구간에는 한번 진입을 해봐도 된다, 추가 매수를 해봐도 된다, 그런 관점을 제가 가지고 있는 거고요. 금량도 한번 봐볼까요? 금량은 최근에 이런 가격대에 왔을 때 제가 이런 구간에서는 손절칠 구간도 아니고 매도를 칠 구간도 아니다. 오히려 추가 매수를 해서 여러분의 평균 단가를 낮추거나 아니면은 신규 진입을 해가지고 이런 반등 폭에서 잘 수익을 내고 나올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제가 왜 이런 구간에서 오히려 더 진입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을까요?
잘 모르겠는 분들은 영상 끝난 이후에 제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고 저한테 개인적으로 이제 연락도 하시면서 저의 관점을 주기적으로 배워가시길 바랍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라인이 바로 5만원이라는 강력한 round figure가 맞물리는 자리고요. 그리고 앞에 강력한 지지라인도 있죠. 거래대금이 엄청난 거래대금이 동반된 강력한 지지라인입니다. 이 금양이라는 종목이 2차전지에서도 굉장히 대장격을 했던 만큼 이렇게 강했던 종목들은 이렇게 확실한 그 기술적인 지표들이 모이는 자리, 집약되어 있는 자리에서는 그만큼 반등이 세게 나올 확률 또한 높다. 그런 관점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의 종목인 한미글로벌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엄청 대단했던 종목이죠. 여러분들 기억하시나요? 뭐하는 종목인지 한번 봐볼게요. 동사는 국내 최초의 건설사업관리 전문 회사로서 건설사업관리업을 영위하고 있다. 건설사업관리업입니다. 건설주입니다. 건설주 아시겠죠? 자, 이렇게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끝이에요. 최근에 엮였던 것도 다 그런 걸로 해가지고 엮인 겁니다. 건설 관련주로 해서 엮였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앞전에 거래대금도 엄청났었죠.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1000억 단위, 억 단위입니다. 억 단위. 1000억, 2000, 3000억, 4000억까지 이렇게 있는 건데 무려 4000억까지 터졌던 그런 종목이죠. 엄청나게 거래대금이 터졌던 종목입니다. 그러면은 거래대금들이 있고 이러한 상승 파동들이 있었는데 어떠한 이슈 때문에 이렇게 올랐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 이러한 부분에는 뭐가 있다, 여러분들? 그렇죠. 명분이 있다. 자, 어떤 명분이 있느냐? 바로 네옴시티 관련주로 엮이게 됩니다. 이 보시면 한미글로벌은 네옴시티 건설의 일환인 네옴 더 라인 프로젝트의 프로그램 관리 운영 구조를 수립하고 이를 관리하는 총괄 프로그램 관리 용역을 수주했다. 제가 방금 이 한미글로벌에 대해서 기업 설명할 때 뭐라고 했죠? 여러분들 봐볼까요? 건설사업관리 전문회사로서 건설사업관리업을 하고 있다. 맞죠? 관리업이죠. 이것도 뭐다? 총괄 프로그램 관리 용역을 수주했다. 똑같은 거 한 거죠. 그래서 건설관리업을 네옴시티 관련해가지고 수주했다. 네옴시티가 여러분들 뭐죠? 바로? 그렇죠. 빈살만 씨가 우리 미스터 에브리띵, 미스터 모든 것, 모든 것님이 <laughs> 이제 하시는 그 사업을 하시는 하나로 약 840조짜리 사업입니다. 네옴시티 관련주, 네옴시티. 한번 모르시는 분들은 네이버에 한번 쳐보세요. 이게 정확히 뭔지. 아니면 유튜브 같은 경우에도 치시면 동영상을 통해 가지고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엄청난 프로젝트입니다. 여러분들 보면은 감동할 수도 있어요. 근데 여태까지 뭐다? 네옴시티에 관해서 모르시는 분들, 아직도 이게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 반성하셔야겠죠. 엄청났던 그런 테마였기 때문에요. 자, 그리고 이런 또 상승 파동 때 다 이제 네옴시티 관련해서 상승 모멘텀 혹은 추가적인 후발 뉴스로 인해서 이렇게 올랐던 겁니다. 뭐가 이렇게 엄청나게 특별한 뉴스가 없어요. 사실은 봐볼까요? 한미글로벌 원희룡 장관님께서 이제 사우디행을 하셨는데 그때 당시에 코리아 원팀이라고 해가지고 한국 이제 건설사들을 이제 초청을 해가지고 다 같이 사우디에 방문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그 사우디 행을 하는데 여러 기업들이 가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한미글로벌이 포함이 돼서 간 겁니다. 그래가지고 네옴시티 관련해서 실제로 수주가 뭔가 추가적인 수주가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에 이렇게 계속 또 상승 모멘텀을 만들었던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1월 5일에 장대 양봉이 나왔었죠. 27% 가까이 장대 양봉이 나왔었는데 이때 뭘로 올랐었느냐 하면은 바로 세계 3대 도시로 만들겠다. 어디를? 두바이를. 그래가지고 아랍에미리트에서 두바이가 세계 3대 도시로 도약하기 위해서 10년간 1경원에 이제 천문학적인 투자를 탱을 하기로 했다. 여러분들 1조 아니고 1경원입니다. 여러분들 엄청난 그거죠. 엄청난 그 투자금인데 이걸로 관련해가지고 그때 당시에 희림이 대장을 하고 2등주로서 한미글로벌이 부대장을 해가지고 상한가를 붙이지 못하고 이렇게 강력하게 상승을 했던 날입니다. 그 다음에 이러한 25,000원 라인이죠. 이런 25,000원 라인까지 내려왔다가 조정을 받았다가 여기에서 또 한번 별다른 뉴스는 없었습니다. 네옴시티 관련해서 별다른 뉴스는 없었는데 이게 아무래도 오랜 기간 동안 작년 11월서부터 올해 언제까지죠? 4월까지 약 5개월 동안이란 기간 동안 그 조정을 이렇게 받았기 때문에요. 이렇게 한번 기술적으로 한번 조금 이렇게 반등을 했다. 4만원까지, 4만원 정도까지 이런 round figure까지 도전을 했었다가 내려왔다. 3만원 깨고 여기가 이런 라인까지 지금 내려와 있죠. 이런 라인이 바로 28,650원 라인인데 이런 라인이 그 옛날 여기 이 상승 당시에 전 고점 라인, 여기가 신고가 라인입니다. 이런 신고가 라인까지 내려왔다가 여기서 반등을 해가지고 살짝 이제 올라와 있는 라인입니다.
자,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 바와 같이 지금 어느 정도 이제 특별한 이슈도 없는데 이제 내렸다가 상승 이후에 내렸다가 조정을 깊게 받으니까, 오랫동안 받으니까 지가 알아서 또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올라왔다가 이제 또 내렸다가 이유 없이 또 내렸다가 쌍바닥 찍고서는 다시 올라온 그런 형국인데, 얘가 한미글로벌이라는 이 주식 자체가 지금 사실상 네옴시티의 대장이었죠. 희림도 있었지만 지금 상승 파동을 보시는 바와 같이 얘가 진짜 대장이었죠. 얘는 그냥 무지성으로 마치 2차전지의 뭐죠? 2차전지의 에코프로, 금양처럼, 또 AI 섹터의 뭐였죠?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혹은 코난 테크놀로지처럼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상승 랠리, 상승 파동을 그리면서 이렇게 뭐 1파, 2파, 3파까지 이런 식으로 계속 나와버렸죠. 그 부대장, 이렇게 같은 대장격이었던 한미글로벌 같은 그 차트를 보시면은, 혹은 다른 종목인 유신 뭐 등등 있거든요. 찾아보시면 알겠지만 유신 같은 것도 보면은 이렇게 한 파동 이렇게 나왔다가 뭐 이렇게 죽었다가 또 이렇게 반등 나왔다 이런 식입니다. 얘처럼 파동이 그냥 강하게 나오고 계속 막 돌파했다가 눌렸다가 또 맞고 돌파했다가 눌렸다가 이런 종목이 많이 없습니다. 이게 네옴시티 관련해서는요. 얘가 진짜 찐 그 대장주였고, 수혜주도 얘가 진짜 찐 수혜주였습니다. 얘가. 그래가지고 그렇게 강력했던 종목인 만큼 얘가 지금 대장격으로서 사실상 깊게 눌리지도 않았어요. 지금 여기 올라왔던 거 보세요. 지금 여기가 이 라인 기준으로 이쪽까지 합하면은 마이너스 30%까지 눌린 겁니다. 이 라인. 오늘의 종가까지요. 아시겠죠? 그러면은 사실상 이게 종목의 테마군에 있어서 조정을 많이 받았다 싶었을 때가 대부분 한 마이너스 50% 정도까지입니다. 마이너스 50% 정도까지는 조정을 맞아야지 조금 제대로 된 조정이 나왔다. 그런 구간이 아마도 이 정도까지였겠죠? 맞네요. 맞네요. 이 정도 구간까지 오니까 기가 막히게 이렇게 또 반등을 하죠. 그리고 제가 한미글로벌을 제가 들고 온 이유가 뭐냐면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단기간에 물론 이제 테마의 순환매로서 갑자기 각광을 받아가지고 뉴스가 나와서 이렇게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들고 온 관점은 요즘에 시장을 누가 주도하고 있죠? 그렇죠. 바로 반도체 섹터가 최근에는 주도를 하고 있죠. 2차전지 이후에요. 그러면서 식량 관련주, 그 후쿠시마 원전 관련주로 해가지고 천일염 관련주 이런 것들이 많이 오르고 있는데, 진짜 찐 그 올바른 종목, 바를 정자 해가지고 제가 이거를 정의 종목이라고 표현을 가끔가다 하는데, 이 정의 종목으로서 이제 반도체 섹터가 가고, 블랙 테마로서는 이제 천일염 관련주, 원전 이제 오염수 관련주로 해가지고 식량 관련주들이 오르고 있는데, 이게 이제 횡보를 하다가, 가격적인 횡보를 하다가 어느 순간 네옴시티 수주에 관한 거, 네옴시티 관련 뉴스가 갑자기 쏟아져 나오면서 얘가 또 전고점을 이렇게 try를 하면서 갈 확률이 있습니다. 근데 이 시기가 바로 이 근래에 있을 것 같지는 않고요. 제가 봤을 땐 적어도 올 하반기, 지금이 이제 하반기가 시작이 되었는데, 제가 말하는 하반기란 한 올해 한 9월부터, 9월 이후부터 해가지고 이제 제대로 각광을 받으면서 전고점 try 하면서 약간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 제가 약간 중장기 느낌의, 중장기 투자 느낌의 그런 주식으로, 종목으로 제가 한미 글로벌을 추천하려고 가지고 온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 영상 끝나고 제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제가 볼 때는 지금 가격대는 조금 메리트가 있지 않아요. 조금 더 유리한 가격대까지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좋아 보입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을 하셔서 그 유리한 매수가, 가격대, 그리고 매도가, 제가 생각하고 있는 그런 목표가까지 알려드리고, 또 시나리오대로 가지 않으면 또 손절도 해야겠죠? 그런 손절가까지 해가지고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미글로벌은 네옴시티 관련해가지고 엄청나게 강했고, 진짜 혼자 무쌍을 찍을 만한 그런 강력했던 대장주였기 때문에 눌림도 사실은 많이 안 오긴 했지만, 그런 제가 생각하는 가격까지 온다고 하면은 정말로 안전하게 투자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것으로 한미글로벌에 대한 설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여의도 주식보안관이었습니다.